자, 7과 긴 지문 한번 시작해 볼게. 자, 보통 이 긴 외부 지문은 웬만하면 제목이 주제야. 그래서 예상치 못한 친절함에 대한 대가. cost를 비용이라고 해석하는데 원단어는 비용이지만 대가, 희생 이런 뜻으로도 쓰여. 안 좋은 단어지, 그러니까. 그래서 친절하면 그에 대한 이 희생 대가가 따른다. 뒤에 나오면 이 대가가 전기야, 전기. 그래서 GPT에게 친절하게 말하다 보니 많은 희생, 전기를 낭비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돼. 자, 주제 이미 나왔고. 많은 사람들은 종종 사용한다, 친절한 단어들을 thank you와 please와 같은 그들이 대화할 때 챗 GPT와. 그래서 좋은 거잖아, 그지? 친절한 말투. 하지만 항상 시그널이야. 뭔가 뒤집을 때 주로 주제가 나오지. 몇몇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러한 친절한 말들이 사실상 대가를 치르게 한다고. 회사들에게 많은 돈을. 사형식 동사야. 그래서 이제 끝났어. 그래서 돈은 전기 때문에 나가는 돈이겠지. 최근에 샘 알트만 오픈 AI의 CEO가 대답했다, 어떤 질문에 X에 올라온. 자, 그 질문이 뭐였냐면 유저가 물었다. 얼마나 많은 전기를 사람들은 사용하나요? 그들이 keep saying 계속 뭐뭐 하다 아니면 뭐뭐 하는 것을 유지하다. 어쨌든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쓰는 게 특징이야. Please와 thank you를 챗GPT에게 계속 말할 때 얼마나 많은 전기를 사람들이 쓰는 건가요? 쉽게 말하면 전기가 얼마나 드나요? 이거야. 알트만은 대답했다. 이 친절한 말들은 어쩌면 비용이 들게 합니다. 오픈 AI에게 million이 100만이잖아. 10이니까는 1000만이야. 수천만 달러를 들게 합니다. 누구에게 뭐뭐를. 이거 수천만 달러는 얼마냐? Billion이 10억이거든. 그러니까 뭐 1달러가 1,000원이니까 뭐 1,000배 많겠지. 그래서 지금 딱 그 정도야. Million, 1,000달러, 1,000만 달러. 그리고 한국으로 환산하면 천, 잠깐만, hundred가 100, billion이 10억이니까 1,000억, 오케이, 1,000억, 1,000억 원. 뭐 그게 중요하지 않아. 계산이 좀 안 맞는 것 같긴 해. 어쨌든 아무도 모르죠. 이렇게 된 거야. No one will know. 아무도 모르죠.
유저들이 쓸 때 thank you for your answer을 챗GPT는 대답, 이거 오타야 오타. Replies 대답한다. 메시지로 anytime I'm happy to help. happy to 기꺼이 뭐뭐하다. 그래서 thank you에 대한 대답으로 anytime이 가능하다는 거. 보통 우리가 you're welcome, no problem 뭐 이런 거죠. 네, anytime도 가능하다는 거. I'm happy to help. 기꺼이 도와드리죠. 의역하면 이렇게 돼. I'm happy to. 알트만, 그러니까 지금은 새로운 내용은 없어. 이미 주제가 나왔고 이 주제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밖에 없단 말이야. 알트만의 말에 따르면 이러한 작은 대화들. 그래서 이러하니 요 고마워 언제든지 요런 거야. 그래서 이거 삽입하기에 좋은 힌트니까 좀 챙겨두면 좋지 않을까 싶어. 이러한 작은 대화들이 또한 사용한다고, 많은 양의 전기를. 챗GPT는 사용한다 대략 2.9 와트 per hours of power. 한 리서치에는 2.9와트. 반면에 이미지나 비디오 AI 모델은 사용한다. 40에서 60, 거의 한 최소한 10배, 그지? 최소한 10배 정도 더 많이 쓰네. 한 1, 15배 정도로 봐야 되나? 배 더 많은, 잠깐만. 어, 미안해 얘들아. 헐, 이런. 이거 계산 잘못할 뻔했어. 자, 2.9와트인데 3이라고 하자. 너무 계산 어려우니까. 40에서 60배, 그러니까 40에서 60와트를 쓰는 게 아니었으면 잘못 봤네. 이게 대놓고 40에서 60배니까 와트로 따지면 120와트를 쓴다는 거야. 120와트에서 180와트. 어마어마하지. 그래서 요거 일치불일치로 나올 수 있어. 40와트를 쓴다 이러면 틀려. 어쨌든 늘 일치불일치, 순서, 삽입 이런 게 어려우니까 주제는 늘 쉽잖아. 뭐 가끔 틀리는 친구도 있지만. 다시 얘기하자면 주제는 이미 나왔어. cost가 크다. 친절함에 대한 cost가 크다. 조사, 연구, 뭐 설문조사, Global Media Company Future PLC에 의한 이 연구는, 조사는 알아냈다. 이거 아마 that인데 오타인 것 같아. 67%의 미국인들이 말한다고. 그들이 친절하게 말한다고. 챗봇에게. 이게 말한다가 두 개나 나왔네.
자, 미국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챗봇에게 친절하게 말해 라고 말한다는 거야. 헷갈리면 안 돼. 절반 이상이지. 그들 중에, 그러니까 67% 중에 또, 그러니까 전 67%를 100으로 봤을 때 또 절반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유인 거야. 왜 67% 너희들은 이렇게 친절하게 말하니? 했더니 절반 정도가 그들은 그렇게 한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친절하게 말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기 때문에 해야 할. 그리고 그 말하는 사람들 중에 12%는 말한다. 이게 좀 재밌는 대답이야. 그들이 두려워한다고. AI가 언젠가 반란을 일으킬 것을. 자, 그래서 이 55, 잠깐만. 그래서 이 67% 중에 55%, 67% 중에 12% 이렇게 정리를 잘 해야 돼. 그래서 they do so because에서 한번 잘라주고 55%는 이렇게 말하고 12%는 이렇게 말한다니까 이렇게 또 잘라주고 그러면 될 것 같아. 재밌는 대답이지. AI가 언젠간 반란을 일으킬 건데 그때 내가 친절하게 한 걸 기억해줘. 뭐 이런 재밌는 내용이야. 이 대답들은 보여준다. 많은 사람들은 생각한다고. Think of AI, AI를 생각한다고. 뭐라고 생각한다고? 마치 AI가 사람인 것처럼. it인데 were 특이하지? 가정법이야. As if 뒤에 가정법 오는 거 기억하고. 동아시아 나라에서 한국과 같은 사람들이 신경 쓰는 많이 뭐에 대해서? 친절함에 대해서. 이런 나라에서는 유저들이 be believed to 부정사도 일종의 표현으로 기억해 주자. 뭐뭐인 것으로 믿어진다. 뭐뭐인 것으로 믿어진다. 유저들은 믿어진다. 말하는 것으로 AI 챗봇에게 훨씬 더 친절하게. 비교급, 부사의 비교급, more, 비교급 강조, even, much. 오답은 항상 very잖아, 그지? 오늘날 데이터 센터는 사용한다. 대략 10%의 전 세계의 총 전기를. 엄청 많이 쓰는 거야, 10%면. 그래서 전기를 관리하는 게 현재 완료 되었다. 큰 문제가 AI 시대. 이 마지막 문장은 쌤이 학교 쌤이 이제 발췌를 하다가 괜히 붙인 것 같아. 별로 연결되는 내용은 아니야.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주제는 간단하다고 했지. 이 친절한 말이 많은 돈을 들게 한다는 거.
그래서 정확하게 돈으로는 이만큼의 돈이 들고 이제 전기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거든. 그래서 다른 데 돈이 드는 걸 수도 있지만 쌤 생각에는 전기료가 아닌가 싶어. 이게 also가 있어서 좀 애매하긴 해. 어디에 돈이 드는지는 정확하게 말 안 하고 있어. 어쨌든 cost가 든다. Money도 들고 전기도 들고 통째로는 cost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될 것 같아.